이번 시간에는 24년도 국가직 9급 이 식용작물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죠. 1번 문제입니다. 서류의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겁니다. 1번 감자는 장일 처리하면 처리한 이 엽편이 단일 처리 엽편보다 젊은 괴경의 맹아가 늙은 괴경의 맹아보다 지베렐린 함량이 높다. 옳은 표현이죠. 그리고 2번 감자는 괴경이 비대함에 따라 아부시산, 아스코르브산 함량은 증가하고 아스코르브산, 이 비타민 C를 의미합니다. 일정 수준 이상이 되면 아밀라제 활성이 감퇴되어 당 함량은 감소한다. 이것도 옳은 표현. 3번 고구마는 괴근의 눈이 두부에 많고 복부보다 배부에 많으며 괴근에서 발할 때 두 매의 자엽이 나오는 쌍자엽 식물이다 했는데 지금 고구마에 눈에 어느 쪽에 맞느냐 하는 얘기인데 지금 고구마 같은 경우에는 1년생, 지금 1년생이고 열대에서는 영년 숙근성 식물입니다. 그런데 이 눈에 어느 쪽이 맞는지 한번 볼까요? 지금 두부하고 이 미부, 이 두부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 줄기가 착생했던 부분을 우리가 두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반대 부분을 미부, 그리고 이랑 안쪽을 이 복부, 그리고 이랑 바깥쪽을 이 배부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, 이 맹아는 이 두부하고 배부에 많습니다. 맹아는 두부 쪽, 그리고 배부 쪽이 많다. 그러면 두부에 많고 두부에 많고 이 복부보다 배부에 많으며 괴근에서 발할 때 두 매의 자엽이 나온다 했는데 이 두 매의 자엽이 나온다. 요게 지금 잘못됐죠. 자엽이 나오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괴근에서 자엽이 나온다. 요게 지금 잘못된 그런 내용이네요. 이 종자가 발할 때는, 그래서 이제 요게 고구마에 종자에서 발할 때는 두매의 자엽, 요게 맞습니다. 하지만 지금 문제에서는 지금 괴근에서 싹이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괴근에서 발할 때는 이 자엽이 없습니다. 괴근에서 발할 때는 자엽이 없고 본엽이 바로 나오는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맹아 부분은 지금 지문이 맞습니다. 두부 쪽에 많고 배부 쪽에 많다. 하지만 두매 자엽이 나온다. 이건 지금 종자발화가 아니기 때문에 3번 지문이 틀린 지문입니다. 이게 지금 3번 지문, 이 1번 문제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는 조금 정답률이 그렇게 높지 않았을 것 같아요. 그리고 4번에 고구마의 개화는 CN율의 증가와 개화 촉진 물질의 생성에 의해서 결정된다. CN율이 증가하면 이 개화가 될 것이다. 그래서 이제 그 CN율 증가를 통한 고구마의 개화를 목적으로 이 나팔꽃 대목에다 고구마 접수를 접붙였을 때 개화를 촉진시킬 수가 있었습니다. 4번도 옳은 지문. 정답은 3번이 틀린 지문이 되겠네요. 2번 벼 생육과 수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겁니다. 요수량은 건물 1g을 생산하는 데 필요한 물의 양이다 했는데 요수량이라는 것은요, 건물 1g 생산입니다. 그래서 100g을 1g으로 바꿔줘야 옳은 표현이 되겠죠. 2번 이 요수량은 논벼가 300에서 400g, 밭벼가 200에서 300으로 다른 작물보다 높다 했는데 지금 요수량 같은 경우는 논벼가 이 300에서 400이 아니고 211에서 300 정도, 그리고 밭벼가 309에서 433 정도. 요 부분이 잘못됐습니다. 그래서 요수량 같은 경우는 이 논벼보다는 밭벼의 요수량이 더 많습니다. 그래서 2번이 잘못된 표현이 되겠네요. 2번도 틀린 지문. 3번 모내기 직후에 증산작용이 줄고 활착이 잘 되도록 논물을 깊게 되자. 이건 옳은 표현이죠.